스물다섯 살 A씨의 가족 중 아빠와 고모는 고혈압을 앓고 있습니다. A씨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크게 걱정하지 않았지만 올해 받은 건강검진에서 고혈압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계 고혈압의 날을 맞이하여 고혈압에 좋은 운동은 무엇이고 운동은 왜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이란 십팔 세 이상의 성인에서 혈압이 정상보다 올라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전체 고혈압 환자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일 차성 고혈압이며 가족력, 음주, 비만, 짜게 먹는 식습관, 스트레스, 고령, 흡연 등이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압 상승을 가져오는 원인 질환이 특정된 경우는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유발하는 질환으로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저하증, 쿠싱 증후군, 임신 중독증 등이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운동 전 주의사항으로는 먼저 혈압약을 복용하는 경우 주치의와 상의해야 하며 운동 전 충분한 스트레칭, 혈압이 높을 때는 운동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의 경우 수영, 달리기, 자전거 타기, 계단 오르기 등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간 규칙적인 운동은 고혈압 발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은 조기진단을 통한 일상생활에서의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운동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멋진 내 자신이 되어보세요.